자동 장전 되셨어.
오고 가지를 말어라. 청춘에 이물 하나 더 다 늙어집니다.
아, 음.
참들 아래가 내가 뭐
얼쑤 아버지 87.
얼쑤.
맞으면 난 옛날 전부 청계를 안 해줘.
당 수치, 당 수치 87, 이제 혈압, 혈압을 좀 재드려야 되는데, 혈압이 없는 걸로?
어, 혈압은 없는 걸로 예, 사료됩니다.
아, 수, 술을 드셔가지고 혈압을 재봐야 되는데, 예, 어, 예, 예, 예.
예, 이렇게 웃으시고 예, 즐겁게 사시니 뭐 외로울 때도 있으시지만
내가 눈 많지.
음,
그 자꾸가 안 돼.
예, 예.
음, 음, 음. 그럼 한번,
크, 아버지
암난산
음,
쑥받치는 경련에도 묵더니
우,
다 버려주세요.
날과 같이 금년에도 다 무거진다. 참내 그 알을 간대.
쉬고 좋다 아버지
예.
한놈데.
와하 자 그래도 아버지가 술 안 드시고 그렇게 하신 너무너무 예쁘셔요.
그런 좋다. 그러니까.
왜?
누나, 이거 술 한잔 따라 드려요.
먹고 또 알아야 돼.
네. 그 아버지 술 한 잔 제가 드리겠습니다.
아, 우리가 술을 같이, 술을 같이 못 먹으니까 좀 아쉽다.
응, 응.
내가 옛날 구하고 뭐 전부 이 자꾸 가는데요.
어, 어,
작사 작곡 아버지.
아, 옛날 이 연사, 지금 난 보고 딱 낀 사람이거든.
어, 어.
네.
어, 뭐 상관 끼고.
음, 다음에,
자, 술 드시고 아버지 손톱 깎는 효도 시간 되겠습니다.
아, 그래, 그래.
예.
네. 감사합니다, 아버지.
자, 보자.
감난산 곤들의 겜주가
쭈.
임에만만 같아도 끝끝만 듣고야 뜨다도 봄 살아납니다. 참참 아래 내가 처음 먹어간다. 삼대 아래는 조금
음, 역시 아라리, 아라리, 아라리의 대부십니다.
예.
아버지.
내가 자꾸 가지고.
음,
아버지 이거 지금 셀프로 나온 거야. 아버지가 스스로 나오신 거야.
어, 어, 그럼,
노래 시킨 거 아니야.
그 내가 제가 한 게, 이게
어, 어.
응.
불 청감 제가 한 게.
어, 아버지가 좋아서 한 거야.
요새는 이 세월이 많이 그렇게 방법 전혀 배하지만 난 그게 아닙니다.
분명히. 응.
어, 아,
복을 딱 제가 한 거야.
응, 아버지 좋으시니까 하신 거야.
어르신은 기분이 좋으시니까 그냥 노래를 하신 겁니다.
분명히.
아, 이거 참. 덕분에 저희도 즐거웠습니다.
이 전부 내가 자꾸.
음,
요새 뭐, 저, 전부 이 카드 땡김이, 배와 카드 땡긴데, 나는 이 옛날 사는 역사를 하는 길입니다.
예, 음, 음, 음,
우리 어떤 산에 살았다.
음.
그 역사를 기억사.
이게 내가 자꾸 가지.
음. 어르신 제가 나중에 언제 한번 저기 그 진짜 그 하루 자면서 어르신하고 같이 한잔 하면서 이렇게 좀, 예, 좀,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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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하루만 자금 내가 요새로 그 자꾸 간 몇 가지 어려운 사람이죠. 내가
아, 아버지 그러면은
음, 음, 나중에, 나중에 저, 그 하루 저 자면서 그 또 어르신하고 또 한참 외로우시니까, 어르신 외로우시니까 언제 하루 자면서 하루 종일 좀 저 옛날 얘기 좀
주지고 되는 병 요새도 많고. 예, 깜짝 열건도 되는 사람, 내 사촌 배운 사람이. 그리고 내가
자,
듣고,
주지고 정서 내가
아버지 요거 이제 보건소에 준 건데 이 예방하는 거에 마사지기.
어, 어, 음,
응.
어떻게 하는 기요?
자, 아버지.
음, 뭐야 이건.
자, 이렇게 하면은 자, 팔이 아프거나 그럴 때는 이렇게
이건 또 뭡니까? 음, 음, 어허, 좋네.
아, 그런
어허.
어, 어, 어,
마사지나.
어허.
여기, 그때, 그때 좀 찌라거든.
시원해요? 어, 어, 오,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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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버지.
이쪽에.
오, 오, 잘 됐다.
어허, 이 짝, 이 짝, 이 짝.
뭐, 들라니까 뭐, 잠이 들려네. 왜 찌라거든.
다음에, 오호, Good,
어허. 자, 애쓰셨어요.
good. 오,
당재시느라고.
예, 상태.
오,
어째 조금 시원한 기별이 가십니까?
시원하지, 이게 뭐.
어, 효능이 있어요?
이, 이
시원하지?
효, 아, 그런 게 효능이
마스가니까.
이야.
있어요?
요새는 그런
어,
참나, 그 뭐.
약, 약이 없어가지고, 그러는 게,
이거 척척척 소리 나고 좋습니다. 너무 시원합니다.
오, 효과 있구나.
어, 뭐지를, 마법성은
자, 아버지 효도 시간.
어,
뭐지 몰라, 뭐지.
응, 아버지.
그거 근데 누나 셀프로 안 됩니까?
자.
그게 어르신이 스스로?
어, 이거도 아버지가 해봐봐.
스스로?
이거 아버지가 여기다 딱 끼우고, 어, 그냥 아버지가 해도 돼.
음, 셀프로. 어르신, 어, 우리 안 계시면 셀프로 한번 해보시라고.
어, 이야, 이렇게.
이, 이
여기다 딱 끼우고.
어,
쪄가지고 하는 게야?
그렇지, 그렇지.
이거,
어, 어, 셀프로.
탁탁탁탁.
이, 반장 여기
아프신데,
어, 어, 딱 하고
있구나.
예, 아프신 데를 등, 등허리는 안 되잖아.
아버지. 응,
근데 등허리가 안 되는 거.
음, 그러구나. 이
응,
셀프로.
기술 배워야지, 뭐.
응.
음,
팔 같은 데 하시고, 이런 데
야,
음,
하시고.
보건소 뭐, 이 갖다 놨는데 하도 몰래 겠나도.
음, 음,
그러셨구나. 자, 아버지, 잠깐. 자,
아,
음.
그러면은,
몇 번도
뒤쪽.
제일 중요한 게 이제 머리의
있거든요.
아, 음,
중앙이잖아.
예, 그, 그, 천주 오면, 거라라, 이게.
여기. 어, 아버지.
음, 아, 좋습니다.
응. 아버지, 응, 잠깐.
이 혈압만 올라잖아요.
음, 음,
<laughs> 술 드시고.
나는 현재 혈압이 없어.
음,
자, 여기 요렇게 톡톡톡톡 두드려 주-
음,
여자 혈압 좋은 사람 많지만 나는
드리고, 여기 두드려 드리고,
음.
여자 술무가 혈압이 없어.
술 먹을 때 그, 치면은 튀어나옵니다.
자, 예, 큰일 납니다.
조심하시고, 술 한잔 하시고.
허리.
아마 어깨, 어깨 쪽이 많이 뭉칠 것 같,
자, 어, 어, 여기가 조금 뭉치시나 봐.
뭐,
오른손을 많이 쓰시니까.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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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아니, 혈압은 뭐, 이 술 안 먹어도 혈압 오는 사람. 우리 이 사촌 내부가 혈압을 죽었다니까.
응.
음,
자, 아버지. 자, 머리 요렇게 하고, 이마
음,
우리 욕조 형님도 혈압 죽어.
요렇게 하고, 자, 여기 하면 시원해집니다.
음, 음,
자, 한 번씩 이렇게 긁어드리고.
음.
아, 그러게.
아, 그런 거, 그런
어때, 아버지?
아, 시원하지.
기계도 있구나.
개운하지?
마음이
희한하네.
마음이 시원하지?
시원하게 저도 오죠.
음,
응, 자, 아버지 시원하게,
음.
하나님.
네, 순간만이라도.
진짜 실제로 시, 실제로 시원한지 한번 나도 한번
아, 보면 되죠.
네, 막내 한번 받아보세요.
받아보고 싶은데. 음.
이 전통이 가진 때문에 무슨 저런 혈압이 좋은 게 낫다
자, 여기 중앙에 두드려 주고요.
오, 시원한데요?
합니다. 예.
오, 뭐 머리가 맑아지는 것 같은데, 진짜?
당연하죠. 눈이 바짝 떠집니다.
이렇게. 야, 이게 뭐 싸구리가 꽤, 꽤 효능, 오, 우리, 어, 보건소에서요.
아닙니다. 보건소에서 준 겁니다. 의료용입니다.
어, 이런 게 다.
사람의 운영이
자, 아버지 시원하셨겠지?
감사합니다. 예.
시간을
어, 시원한데요.
어, 아버지 시원하셨겠지?
어, 덕분에. 어, 시원한데.
완전 지압이야.
임시방편 저래만 내가.
음.